제가 생체 실험을 하겠습니다.
생, 생, 생체인간.
에어컨 켰어요. 에어컨 켰고요. 와라. 아...
네, 안녕하세요. 회파중입니다. 어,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실외로 나왔습니다.
오늘 많이 춥나요?
어, 내일 지금 눈이 폭설이 쏟아진다고 하는데 추위를 물어보셨어요. 당연히 춥죠, 겨울이니까. 네, 지금 중무장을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laughs> 그래도 저희 오랜만에 야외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랜만에 야외를 나와서 뭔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촬영할 차량은 뭐냐? 바로 지금 제 양옆에 있는 쏘렌토 차량들입니다. 쏘렌토 차량, 어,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한번 제원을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은 이제 더 뉴 쏘렌토 이천 씨씨고요. 이륜 차량이고 마스터 스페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All New 쏘렌토, 이것도 이륜이고, 근데 요거는 디젤, 요거는 휘발유.
어허, 그러면 이제 구매하시는 사람이 타깃이 좀 다를 수 있겠네요?
어, 그쵸. 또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 연식도 다 달라요. 이거는 이천이십 년식, 요거는 이천십오 년식 십육 년형입니다. 당연히 키로수도 다르겠죠. 키로수는 요거는 십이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십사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또 사고 유무도 다르겠죠. 이 차량은 이제 앞삼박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료는 이렇게 띄워 드릴 거예요.
오, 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정말 어려운 게 있다면 당연히 키로수랑 연식, 사고 유무, 색상도 차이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우리가 알다시피 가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가격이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얼마나 나죠?
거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칠백만 원 정도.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네, 많이 차이 나죠. 칠백이면은 뭐 많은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 이렇게 칠백이나 차이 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연식이 요거는 이제 십 년이 됐고 요거는 이제 한 오 년 정도 됐고 키로수가 이게 더 많습니다. 키로수랑 연식은 이제 무시 못 한다는 거죠. 색상은 거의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또 요거는 옵션이 많아요. 마스터 스페셜.
거의 풀옵인가요, 그러면?
네, 그쵸. 거의 풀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차는 그냥 프레스티지 중상 정도 이해하기 쉬면 요게 상, 이게 중상.
하지만 운행하는 데는 둘 다 문제가 없다.
네, 우리 피디님은 어떤 게 더 나으신 것 같아요? 그냥 외모적, 아니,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제가 봤을 땐 그냥 얼핏 보면은 두 개가 그렇게 큰 차이는 없거든요, 디자인이. 하지만 이제 그 왼쪽에 있는 구형은 헤드라이트 안에 일단 주황색이 있어요. 저 주황색이 저는 약간 옛것의 맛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앞방이 약간 옛날 스포티지 느낌?
네. 음, 네.
그릴이? 그래서 만약에 디자인만 봤을 땐 저는 아무래도 신형이 좀 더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당연하죠. 신형이 더 이쁘게 나온 거니까. 지금 말씀 잘 해주셨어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쪽에 디자인 차이가 있고, 헤드라이트 요거는 이제 구형입니다. 이 차는 이제 신형, 조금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그릴도 보시면은 조금 이런 느낌, 이 차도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모아놓고 보지 않는 이상은 일반인들은 좀 차이점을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차 잘 알 분들은 딱 알겠죠. 왜 하필 이 두 차를 비교를 하느냐. 많은 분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고려를 하시겠죠. 물론 저렴한 거를 더 먼저 보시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대에 이런 차들이 있다, 이런 차종들이 이 정도 연식에 형성이 되어 있다 정도를 좀 알려드리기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컨텐츠를 촬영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하나 빼먹은 게 있습니다.
네.
가격 차이 때는 알겠는데 얼마죠?
어, 아까 말씀 안 드렸나요?
아, 네.
<laughs> 아, 아, 저도 모르게 너무 이, 이, 너무 추워서 어, 그만.
<laughs>
가격은 요 이제 구형이 삼백팔십, 요 차량은 천구백. 네.
어... 이게 얼핏 봤을 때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거든요. 키로수가. 연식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만약에 고르신다면 어떤 걸 고르실 것 같아요?
저는 뭐 상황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싼 차를 볼 것 같아요. 저는 생각하는 게 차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집을 산다 그러면 집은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차는 계속 떨어질 일만 남았잖아요.
그쵸.
어 제가 여행도 많이 다니는 것도 아니고 출퇴근 정도만 하는 건데 굳이 그렇게 돈을 들일 필요가 있을까? 정도로 생각하는 거죠.
한 가지 질문이 더 있습니다. 이게 쏘렌토가 그런 별명이 있더라고요. 우주 명차. 지나가다가 보면은 어, 내 옆에도 쏘렌토, 오른쪽에도 쏘렌토, 왼쪽에도 쏘렌토, 뒤에도 쏘렌토인 경우도 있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타고 다닌다는 건데 이 쏘렌토는 무엇일까요?
쏘렌토는 김치와 같은
어? 뭐 삭, 삭혀야 되는.
<laughs> 아, 뭐 약간 어, 묵은지 같은 그 뭐 한국인의 소울이라고 할까요?
맞아요.
예전에는 이제 보통 이제 한국인들이 타고 다니는 이제 에스유브이라 그러면 산타페였는데 삼, 사십 대 정도부터 이제 쏘렌토가 디자인을 이제 잘 뽑았죠. 차도 괜찮게 잘 나왔고, 그래서 이제 바뀌었죠. 그냥 우스갯소리 한 얘기고요. 이 두 차량 중에 저는 탄다면 이 차를 탈 것 같아요. 물론 연식이 오래되긴 했지만 가격이 백만 원, 이백만 원 차이면 이거 하겠죠. 근데 한 칠백 정도면은 이게 맞지 않을까. 이건 제 그냥 생각인 거고, 중고차를 이제 만약 모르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는 좀 더 싼 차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만약에 내가 저신용이다, 신용이 낮다, 말 그대로 그냥 차 가격만 봤을 때 육십 개월로 하면 이십만 원, 간단하게 요거는 사십만 원.
음.
디테일한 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그냥 대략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은 두 배 차이예요. 그러면은 부담이 이십만 원이면 술을 뭐 두 번, 요즘에는 뭐 물가가 비싸긴 하니까 한두 번 더 먹을 수 있고, 아 요거는 좀 그래도 부담되진 않겠죠? 결국에는 내가 월 부담금이, 월납입금이 좀 부담이 안 되는 선이 어디인가를 봤을 때는 그래도 합리적으로는 이 차가 낫지 않을까. 근데 돈은 어디가 더 많이 들어갈까요? 앞으로 문제가 발생한다면?
그게 왼쪽에 돈이 더 많이 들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사람 심리상 연식이 오래되면 뭐 부품들을 갈거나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요거는 진짜 엄청난 밸런스 심리 싸움이 가능한 게, 얘는 조금 오래됐지만 교환이 없는 차량인데 오른쪽 이십 년식 차량은 앞쪽에 교환이 많잖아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약간의 찝찝함? 돈이 더 많이 들 것 같은 건 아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때 구형이 맞는데 아 이거 애매하네요.
네, 애매하죠. 당연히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게 더 돈이 많이 들겠지. 많이 들어도 이 가격 차이만큼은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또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요거는 휘발유고 요건 또 경유란 말이에요.
아 그 소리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겠네요.
소리, 승차감의 차이도 있겠지만 요즘에 뭐 디젤 값이 많이 쌌지만 요즘에 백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연비는 확실히 디젤이 좋습니다. 그래서 연비까지 고려를 한다 해도 이게 낫지 않나.
저도 이미 왼쪽 녀석에 좀 더 호감이 가고 있어가지고.
네. 정말 디자인을 내가 정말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이상 솔직히 큰 차이 없거든요. 살 때만 솔직히 신경 쓰지 사고 나서는 솔직히 앞에를 안 봐요. 운전좌석만 보지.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솔직히 여기보다도 안에 디자인이 어떤가, 당연히 차이가 있겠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제가 이 차 두 개를 알아볼 때 저는 이제 뭐 어디가 교환이 됐는지 막 이런 것들을 알아보잖아요. 근데 아래로 좀 내리다 보니까 저당이 뭐 백만 원이 잡혀있다 라고 하는데, 이거 중고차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뭔가 좀 단어가 무섭거든요.
아, 그쵸.
네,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일단은 이거를 그냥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차를 매입할 때 항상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캐피탈에서 이제 대출을 받아서 그 차량을 매입하기도 합니다. 그거에 대한 이제 캐피탈이 저당을 잡는 거죠.
음. 그러면 그 저당이 껴있으면 이 백만 원 이거 고객이 부담해야 되는 겁니까?
네.
아니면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만약에 지금 이제 이 명의는 중고차 상품용으로 어, 이전이 돼 있는 상황이고, 고객님이 구매하실 때는 말소가 돼야 저당이 풀려야 명의 이전이 되기 때문에 다 깔끔하게 처리해서 고객님으로 명의 이전을 해드립니다.
네. 어. 그럼 그거는 이제 회파중 측에서 해결을 다 해주고,
당연하죠. 네, 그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 단어가 너무 무서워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아, 이 차에 뭐, 뭐 내가 나중에, 나중에 뭐 나 빚쟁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그것도 있어요. 고객님이 이 차를 구매하셨을 때 저희가 깔끔하게 드리지만 이 차를 할부를 하실 때는 또 그거에 대한 저당이 잡히시겠죠.
궁금증 해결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
<laughs>
저희가 원스톱으로 다 처리를 해드린다. 어, 이제 한번 이제 원래 사람은 안 좋은 것부터 봐야 아, 점점 좋아지는 거에 대한 그런 게 있지만, 너무 처음부터 좋은 걸 보면 네, 텐션 떨어집니다.
텐션 떨어지죠.
일단은 먼저 안 좋은 게 아니라 좀 합리적인 가격의 차량을 먼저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요거부터 올뉴 쏘렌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시동을 걸자마자 달달달달달달 디젤의 강한 소리가 느껴지십니다.
네, 진동도 있고 약간 할아버지 집 냄새나요.
네. 네, 그래서 아마 할아버님이 타셨을 가능성이 크실 수 있지만 그건 제 생각이고요. 근데 이제 연식 대비 키로수가 이제 십 년 됐는데 십사만이면 일 년에 만 사천 정도 권장 키로수를 운행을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차의 뭐 떨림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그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상품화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없고요. 지금 이제 공기압이 낮다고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저희가 출고할 때는 공기압을 다 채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옵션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죠.
어우, 잘 나오네요.
네, 그리고 엉차, 엉뜨, 좌우 조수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죠. 블랙박스도 있고요. 투 채널 좋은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 필요 옵션들은 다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연식이 이제 All New 쏘렌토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정말 뭐 출퇴근이나 뭐 그런 운행하는 데는 크게 뭐 문제가 없다. 연비가 그래도 휘발유보단 좋으니까 좀 괜찮지 않나. 그래도 생각보다 가격 대비 연식 대비 깨끗한 편이에요.
그리고 소리도 막 그렇게 엄청 크진 않습니다.
처음에 이제 실내에 있었고 주차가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엔진을 데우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 좀 시끄럽던 거지, 시간이 지나면 생각보다 이제 창문 닫고 하면 네, 느껴지긴 합니다만 <laughs> 느껴지긴 합니다만 <laughs> 적응되면 익숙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느껴지긴 하네요. <laughs>
겨울철에는 핸들 열선이 잘 되는지, 엉뜨가 잘 되는지, 추위에 관련된 내 몸을 잘 녹일 수 있는지 그런 걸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핸들 열선이 있는데 이거 또 커버를 씌워 놓으셨어요.
어허, 많이 아끼셨네.
어... 예, 커버를 하게 되면 열 전도가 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구매하시게 되면 즉시 제거를 하시는 것을 <laughs> 추천을 드립니다.
히터도
히터도 보통 에어컨 가스가 문제지 히터는 거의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히터가 문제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그래서 이제 뭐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에바가루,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 알루미늄이 녹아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래서 에바가루 이슈가 좀 있었는데 차를 샀는데 뭔가를 신경 써야 된다는 게 싫으신 분들 있으실 거거든요.
그게 뭐죠?
뭐 누구나 그럴 거예요. 뭘 샀는데 내가 뭔가 신경 써야 된다 그러면은 차라리 다른 차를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정신건강을 위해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에어컨 한번 틀어볼까요?
어, 그럴까요?
제가 마루타 하겠습니다.
그러시다면 저는 또 기꺼이.
에어컨 틉니다. 아니, 가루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오!
아, <laughs> 안 나오네요, 이 차는.
<laughs> 음, 그렇죠. 그렇게 빨리 나올 거면은 뭐 <laughs>
만약에 정말로 쏘렌토를 난, 난 진짜 이 차를 꼭 사야 돼. 근데 에바 가루만 문제야 라고 하면 어떡하죠?
수리할 용기가 있으시다면 오렌지 에바를 싸제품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차로 더 좋은 차로 한번.
이 진동감 기억하고 다음 차로 가보겠습니다.
네, 진동감 휘발유 차량입니다. 네, 보시면 요거는 이제 또 휠도 다릅니다. 요거는 이제 크롬 휠이 들어가고 요거는 이제 알루미늄 휠이 들어갑니다. 자, 타시죠. 이 차는 포터입니다.
포터, 포터, 포터의 형 이름 뭔지 아십니까?
해리.
아, 맞아요. 오!
<laughs> 더 뉴 쏘렌토 실내가 들어왔는데 크게 차이를 못 느끼실 거예요.
<laughs> 아니, 뭐, 아니, 뭐 똑같은데요? 네.
큰 차이는 없어요. 조금 디테일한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시면은 엉차, 엉뜨, 핸들 열선 다 있죠? 배치는 똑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안전 관련 후측방 감지기라던가 차선 이탈 방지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안전면에 있어서는 좀 옵션이 더 좋다.
음.
오토 홀드, 전방 감지기도 있죠. 옵션이 확실히 좋습니다. 이게 확실히 엔진 소리가 이게 휘발유다 보니까 조용하죠.
진동이 없어요. 아, 이게 칠백만 원 차이의 힘인가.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이 두 차량을 비교했을 때 칠백만 원 차이라는 거지, 이 차가 뭐 연식이 좀 떨어지고 키로수가 좀 올라가면 조금 더 그 갭 차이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이 칠백만 원의 차이, 천구백만 원.
네.
그 제가 엔카를 한번 뒤져봤는데 이 쏘렌토가 우주 명차라서 진짜 많은 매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여기저기.
네.
사십사만 킬로를 탔다고 하는데 저는 사십사만 킬로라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네. <laughs> 택시 아닌 이상.
네, 근데 그것도 이십이 년식이었는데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사십, 사십사만을 탔는데 천칠백팔십만 원.
<laughs> 봐봐요. 그냥 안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사십사만이면 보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사십사만이면 사십사만이면 뭐 엔진을 교체했다던가, 왜냐면 그 가격이라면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엔진이 새 거라던가, 그러니까 그 가격이 나올 수 있다던가. 왜냐면 키로수를 조작하는 건 안 되기 때문에 불법입니다, 무조건. 지금 우리 피디님은 그거 사십사만 천칠백 주고 사라고 해도 안 살 것 같은데요. 백만 원 주고 사라고 하면 살 수도 있겠죠.
절대 안 사죠.
<laughs> 그냥 왜냐면 사람들이 결국에는 뭐 연식이 어쩌고 저쩌고 해도 가격에서 많이 망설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닌가.
저는 약간 굴러만 가면 된다란 마인드라.
그럼 사십사만. 사십사만 원이면
사십사만 원이면 사죠.
어.
그렇다면 그거 한번 더 해보죠.
뭐야?
제가 이, 인간 생체 마루타가 될 테니 에바가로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네. 아,
제가 생체 실험을 하겠습니다.
생, 생, 생체인간.
에어컨 켰어요. 에어컨 켰고요. 자, 와라. 아, 뭐 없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에바가루가 있으면 이런데 틈틈 사이에 뭐가 가루가 껴있을 텐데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습니다.
어, 내일 입원할 수도 있어요. 네, 쏘렌토 이제 고질병이긴 한데 그것도 이제 정말 말 그대로 뽑기운이죠. 에바카라뿐만 아니라 차를 샀는데 뭐 엔진이 이상이 있다거나 이런 건 정말 뽑기운이죠.
고질병이 없는 차는 없더라고요.
고질병이 없는 차, 하자 없는 인간이 없다처럼.
어, 그쵸. 사람은 항상 그쵸.
<laughs> 사람도 하자가 있는데 사람이 만든 물건에 하자가 없다는 거는 정말 어? 좀 괜찮지 않았어요? 그래서 로봇으로 다, 다 대체되는 거 아닐까요? 그냥 각, 잡, 갑자기 이제 후, 후측방 센서가 여기 옆에 있습니다.
어, 그게 보, 보이나요?
이제 옆에 오면 빨갛게 변해요. 확실히 이 차가 조용하긴 하네요. 근데 이게 이 그만큼의 가격의 차이를 합리적으로 뭔가 대체할 수 있냐라고 봤을 때는 아닌 것 같다.
저도 그 약간의 진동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뭐 케겔 운동 되는 거 아닌가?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정리는 나가서 하는 걸로.
좋습니다.
네. 아, 트렁크, 어, 트렁크 잘 열리죠? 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역시 신형은 신형이에요. 옵션 좋은 게 깡패죠. 가격도 깡패이긴 하지만. <clears throat> 아, 전동 트렁크 버튼 하나로 원터치. 이야, 좋습니다. 아무래도 쏘렌토 가격대가 좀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이제 큐엠식스 같은 경우에는 좀 생각보다 가격이 좀 싸고 저렴하고 좀 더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다. 그래서 선택지가 되게 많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올란도도 있고 그란도 투리스모도 있고 큐엠식스도 있고 스토닉도 있고 산타페도 있고, 매장 방문하셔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나에게는 어떤 차가 맞을까? 저신용이다? 저신용이면 회파중이 해결해 드리잖아요.
회파중은 해줍니까?
한다면 합니다!
춤을 넣어드릴게요. 한번 이렇게, 오케이. 자, 에이아이 바로 들어갑니다. 보시죠.
한다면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더 뉴 쏘렌토와 All New 쏘렌토 각각 이제 제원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잖아요. 가격 차이가 칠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칠백만 원 더 주고 옵션 좋은 휘발유 차량을 사느냐, 아니면 칠백만 원 더 저렴한 천백팔십만 원인 All New 쏘렌토, 어, 연식이 오래된 차량을 사느냐. 저 같으면 이 차를 삽니다.
저도요.
네. 근데 만약에 이 차량보다 한 뭐 일, 이백 정도 더 비싼데 좀 더 합리적인 느낌의 차량이다 그러면 당연히 그 차를 사는 게 맞는 거고요. 만약에 이 두 차량만 가지고 타겟층을 정한다고 그러면 이 차량은 그래도 천만 원대 할부로 하실 때 월납입금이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원하신다 그러면은 이 차량 하시는 게 맞고요.
네.
떨림에 민감하지도 않고 연비 좀 좋았으면 좋겠다, 좀 그래도 막 타고 싶다 하시면 이게 맞을 것 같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타겟이 연식이 좀 좋은 차를 사고 싶다, 그리고 옵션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차를 사신다고 하면 뭐 굳이 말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뭐 딜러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아 그래도 이거보다도 좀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차량이 있다 그러면은 한번 권유를 해드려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마무리할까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쏘렌토 차량 컨텐츠를 찍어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또 좋은 정보와 차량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네, 전화하셔도 되고요.
전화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회파중이었습니다.
중 전화고 한 통이면 끝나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민노 빡세게 달려 내 차로 도약.
안녕.
현금 없어도 가능. 이제 너의 차 스타트. 회파중 내 손 바로 잡아. 일 분만 투자 꿈에 차 다가가. 증빙 오케이 걱정 no 완전 플랩 저신용도 오케이 바로 접속. 회파중 방향 틀어 막히.